민지야, 너 대전에 되게 멋있는 대학 알아?
갑자기? 뭔데?
목원대학교.
에이, 목원대가 왜 멋진데?
따라와봐. 목원대가 얼마나 이쁜데. 목원대 고유색으로 지어진 이 외관을 봐. 창조적인 건물 배치는 덤이지. 정말 중앙에 위치한 중앙도서관은 찾기 쉬운 위치와 넓은 규모로 많은 인원과 많은 정보를 수용할 수 있어. 쫙 깔린 잔디와 트랙, 그리고 옆에 산책로는 학생들이 자주 이용하는 곳이지. 정문에서 쭉 오면 베데스다 공원이 나오지. 호수 보여? 연인들 데이트 성지래. 마지막으로 학생들의 집이 되어주는 생활관은 각종 편의시설이 즐비해 있지. 아, 참고로 평지인 거 알지?
뭐야, 캠퍼스 모습이 끝이야?
에이, 장난해? 너에게 알맞은 경력을 쌓을 수 있는 다양한 대회들에 각 학생회에서 학생들을 위해 주최하는 행사들까지 즐길 수 있어. 도심에 위치해서 좋은 교통 인프라와 훌륭한 상권도 있는데? 학교 곳곳에 재미있는 조형물도 많으니 한번 구경해봐. 여기는 맞춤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혁신대학 목원대학교야.